여러분, 하이퐁 깟비시장에 왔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 아마 사람들이 엄청 많, 많아요. 아, 여기 깟비시장 입구 앞쪽 풍경입니다. 와, 한번 시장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오늘 동물 돼지 다리. 진짜.
Xin chào.
네, 안녕하세요.
Xin chào.
맛있겠다. Hello, xin chào.
Xin chào.
지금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Let's go. 자, 예전에 한번 여기 왔었거든요. 근데 혼자 온 거는 오늘 처음이에요. 그때는 누군가와 함께 왔었지만 오늘은 혼자입니다. 오, 바나나. 과연 이 바나나가 얼마일까요, 여러분? 나 갑자기 궁금해졌다. This how much?
Đang hỏi
베, 베트남, 베트남동? How much?
Mười nghìn.
아, 만, 십만 동 오천 원? 만동? 못 알아듣겠다.
Đây này đẹp chị ấy.
야, 물어보자. 잠깐만. 여러분.
Này này to nhá.
아이고.
Này này đẹp không đấy, nó rất giả, nó chịu gì đâu mà không.
Không, nó nứt thắp hương sao được?
This?
Mười nghìn thôi.
어?
Mười nghìn.
Mười nghìn, mười nghìn thôi.
모르겠다.
Đây.
Thế đưa đồng tiền.
어?
Vài nữa. Đấy, thế thôi.
Một nải.
아, 만동.
Ừ.
와, 여러분 이게 하나의 만동이에요. 만동이면요 오백 원. This one?
Ừ.
와, 여러분 오백 원이랍니다. 아, 근데 나 지금 가격만 궁금해서.
Nó chỉ hỏi thôi nó.
감사합니다.
Đấy, hai nải đi, cái này này, thế này mà còn chê nữa này.
마음 같아서는 다 사드리고 싶지만 배가 불러서 이동하겠습니다.
Nếp cái nếp phẩm.
와, 한 송이에 오백 원. 여러분 깟비시장에 왔습니다. 로션 같은 것도 막 팔고요. 옷도 팔고요. 한번 쓱 둘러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갑자기 저한테 인사를 해주시는 오토바이 주차장. 여러분 브이로그입니다. 브이로그. 아, 여긴 속옷 코너.
와, 젊은 어머님들이 상당히 많네요. 일찍 결혼하신 분들이 많이 보이네요. 아, 귀여워. 안녕. <laughs> 와, 여기 너무 좋다. 이게 한국 같다, 여기 여러분. 너무 좋은데요? 그냥 끝까지 한번 걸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ạn không vừa mất công
전 이것도 정복을 하겠습니다. 깟비시장 쓱 한번 훑어볼게요. 어, 핸드폰 가게, 케이스, 선글라스. 오, 여기 다 옷이네요. 여긴 다 옷. 아, 이쪽은 옷 코너인가 보다. 옆쪽으로 가야 뭐 음식 같은 게 있나?
Chán đồng nhỉ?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절로 어떻게 가지? 절로 가고 싶은데? 그냥 일로 가보자 그냥. 여러분, 없는 게 없습니다. 다 있어요. 안녕하세요. 와, 없는 게 없다. 진짜 다 있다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옷, 신발, 속옷 다 있습니다. 어, 제가 하이퐁에 살아도 여기 자주 오겠다. 예쁜 옷들도 많은 것 같아요. 음. 앞에 꼬맹이 귀엽다. <laughs>
Bé ơi, nhắm đi bé. Con mua áo khoác được không? Quay lại bắt đầu xem đi.
자, 이제 옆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에서 한번 나가야겠다. 와, 여기는 음식이 많아요. 와, 여기가 진짜 시장이네. 와, 후, 우와, 이거 뭐냐? 저는 다 처음 봐요. 와, 이렇게. 아, rice, rice paper? 쌈이구나. 음, 맛있겠다. 와, 이건 빨간 음식이야? 맛이 궁금하긴 한데 뭐, 먹을 순 없을 것 같아요, 느낌이. 와, 이거 뭐냐? 소세지, 어묵, 튀김, 핫도그, 꼬치 다 있어. 와, 맛있겠다. 여러분, 여기가 진짜입니다. 와, 여기 천국이다, 천국. 진짜. 어, 이렇게 뭐 주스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순대 같은 것도 팔고 있어요. 와. 와, 여기 진짜 여러분 제대로 베트남 느낌이다, 여러분. 여기는. 와, 여기 너무 좋다. 나 이런 느낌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와, 사람들이 여기서 다 음식을 많이 먹고 있어요. 와, 근데 뭔가 진짜 맛있겠다. 근데 좀 약간 못 먹을 것 같은 음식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내가 먹을 수 있는 것 같은 음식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와, 사람들 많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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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Vietnam. 안녕하세요라는 이름은 다, 그 말은 다 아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꼬맹아 안녕. 그래. 사와디캅은 나 태국이야. 와, 저쪽에도 사람이 많아요. 저쪽 한번 가보자. 한 칸만 옆으로 이동. 와, 이쪽, 그죠? 뭐 비슷한 음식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쪽으로. 와, 그냥 한국 같다. 그리고 한국 시장 같아요. 네.
이게 뭐지? 피부, 아, 네일 아트. 이거 뭐지? 아, 옷수선도 있고. 안녕하세요. 꽃도 있고요. 아, 나 베트남 사람들 내가 안녕하세요 하면 다 웃어줘. 아, 너무 너무 착해. 한국 사람들이랑 비슷해. 제 느낌엔 그렇습니다. 네. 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퐁 깟비시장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깟비시장 앞에 약간 도로가에 있는 시장이거든요. 와, 근데 여기 이렇게 수박도 있고요. 와, 이 메론, 수박. 안녕하세요. 와, 어, 저는 이런 시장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게 여행을 오면 시장을 항상 오는데, 이번에 하이퐁 여행을 이렇게 오면서 이렇게 좋은 것이 많은 줄 몰랐어요. 네, 여러분들도 오셔서 이 깟비시장 한번 꼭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와.